어, 숨가쁘게 지나온 나날들이었는데요. 어, 최근에는 헌법재판소에서 심판이 늦어지면서 어, 온 국민들이 나라 걱정을 더, 더 크게 하고 계십니다. 공교롭게 재판관들의 임기와 탄핵 심판이 겹쳐지면서 어, 여러 가지 시나리오도 난무하고 있고 어, 우려가 커지는 것입니다. 아, 더구나 대통령 측이 어, 재판관들의 임기 종료를 악용해서 탄핵 심판을 늦춰보겠다라는 속내를 숨기지 않고 있고 어, 그 결과 사실상 어, 이월 탄핵이 어려워졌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번 탄핵 심판의 중대성, 역사성, 이것이 나라의 미래를 좌지우지한다는 것을 충분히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엄동설한에 생업을 팽개치고 어린아이에서부터 어르신까지 광장에 촛불을 들고 나왔던 것입니다. 탄핵 찬성 여론은 지난 십이월부터 올해 이르기까지 꾸준히 일관되게 칠십팔 퍼센트의 찬성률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그 어떤 사안에 대해서도 어, 보기 드문 사례일 것입니다. 우리 국회는 주권자의 명령으로 정확하게 칠십팔 퍼센트의 찬성률로 탄핵안을 가결시켰습니다. 헌법재판소 역시 주권자인 국민의 명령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광장에 모인 촛불의 숫자만 보고 탄핵 여론을 오도하거나 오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은 압도적 탄핵 가결을 주도했던 민주당이 반드시 탄핵을 완수하겠다라는 비상한 각오로 결의를 다시 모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어제는 최고위원회와 탄핵소추위원 연석회의 또한 또 야삼당 대표 회동을 가졌습니다. 우리 당은 그 자리에서 밝혔듯이 탄핵재판, 헌법재판소의 탄핵심판 조기 인용과 특검의 청와대 압수수색 및 기간 연장을 강력히 촉구해 나갈 것입니다. 어, 이번 토요일은 대보름 명절이죠. 십일 일입니다. 어, 전국과 지역별로 어, 대보름 촛불을 밝혀내도록 합시다.
입춘 대길이 아니라 탄핵해야지만 대길이 열린다. 탄핵 대길이라고 하셨듯이 어, 이번 십일 일을 기점으로 해서 어, 다시 한번 나라의 명운을 촛불을 들고 밝히는 그런 길에 의원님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단일 대오를 이루어 주시고 또 십팔 일도 역시 마찬가지로 광화문 광장에서 의원님들 한 분도 빠짐없이 시민들과 함께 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또 대선 준비에 대해서도 많은 의원님들이 궁금해 하셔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경선 규정을 제정했습니다. 아, 그리고 지난달 이십오 일 열린 당무위원회에서 어, 의결을 해서 확정을 시켰습니다. 아, 각 후보님들의 진지한 협조가 그 어느 선거 때보다 어, 신속하고 잡음 없이 경선 룰을 마련할 수 있는 기틀이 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또 이 자리를 빌어서, 어, 연일 수고해 주신 우리 양성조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감사의 박수를 크게 한번 보내주십시오. <laughs> 네. 내주 중반을 전후해서 경선 선거인단 모집에 에, 시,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만, 뭐 사실 이것도, 어, 십일 일 토요일, 어, 촛불 광장과 함께 하면서, 어, 반드시 뭐 어떤 날을 정해서 시작하자 뭐 이렇게, 에, 하는 것은 아니고요. 탄핵 완수라는 첫 번째 임무와 함께 아울러서 병행해서, 어, 이 정무적인 판단을 해가면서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또 안정적으로, 어, 뭐 갑자기 몰려서 하다 보면 실수가 있기 때문에 안정적 관리를 위해서, 어, 마냥 늦출 수만은 없다 하는 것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당으로서는, 어, 경선 제도와 시스템을, 어, 안정성과 신뢰성의 바탕을 두고 화합하고 단결하는 경선이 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 또한 당 중심의 대선 승리를 많은 의원님들이 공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그런 당 중심의 대선 승리에 대한 원칙과 기조를 분명히 세우고 의원님의 역할이 최대한 극대치 될 수 있도록, 어, 공간을 마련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당의 대선 정책 공약 마련을 위해서, 어, 각 정조위원장님들과 각 상임위 간사님들을 모셔서, 어, 연석회의를 열었습니다. 어, 앞으로도, 어, 당이 주도하는 대선 정책의, 어, 핵심 아젠다가 확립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이 각 분야별로, 어, 다양하게 의견을 제시해 주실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당에 대한 국민 지지도가, 어, 또 우리 후보군들에 대한 지지도가, 어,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 그럴수록 탄핵을 완수하기 위한 우리 당의 일차적, 어, 임무도 어, 더, 어, 강고하고 탄탄해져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더 낮은 자세로, 더 믿음을 주는, 아, 자세로 일관하면서 마침내, 에, 탄핵 완수를 시켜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요즘 분위기는 아, 끝날 때까지 끝이 아니다라는 마음입니다. 아, 여-, 의원님 여러분들의 많은 고견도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기 탄핵 이후 대선 승리의 길을 열어나가신 우리 추미애 당대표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